혼자 있는 게 편하다고 느낀 적 있으신가요? 사람을 만나고 돌아오면 왠지 더 피곤해지는 날들, 누군가와 함께 있어도 마음만 무거워지는 순간들, 나이가 들수록 관계가 점점 줄어드는 것 같아 스스로를 탓하게 되는 시간들, 우리는 이런 마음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오늘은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와 함께 인간관계와 고독에 대해 조용히 생각해 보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삶을 읽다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 이번 영상에서도 쇼펜하우어의 이야기에 더해 저의 짧은 인사이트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십구 세기를 살았던 철학자입니다. 그는 평생 혼자 살았고 사람들과의 깊은 관계를 의도적으로 피했습니다. 세상은 그를 괴팍한 염세주의자라 불렀지만 그가 남긴 말들은 오늘날에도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그는 왜, 도대체 왜 인간관계를 멀리하라 라고 했을까요? 정말로 사람을 끊으라는 뜻이었을까요? 그의 말 속에는 우리가 놓치고 있던 중요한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인간관계는 본질적으로 고통을 동반한다고. 왜냐하면 우리는 타인에게 무언가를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인정받고 싶고, 이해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습니다. 그런데 상대방도 똑같은 마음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기대를 걸고 채워지지 않으면 실망하고 상처받습니다. 관계는 이렇게 욕망과 욕망이 부딪히는 장소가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과 상대가 줄 수 있는 것 사이에는 언제나 간극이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비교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며 괴로워합니다. 누군가는 더 인기가 많고, 누군가는 더 존경받고, 누군가는 더 많은 사랑을 받는 것처럼 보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비교가 우리를 불행하게 만든다고 했습니다. 타인의 시선 속에서 나를 규정하려 할 때 우리는 진짜 나를 잃어버립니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가 중요해지고 정작 내가 나를 어떻게 보는지는 잊어버리게 됩니다. 우리가 겪는 인간관계의 피로는 바로 여기서 옵니다. 타인의 기준에 맞추려 애쓰고 타인의 인정을 받으려 노력하고 타인과의 비교 속에서 끊임없이 자신을 평가합니다. 그러다 보면 관계는 즐거움이 아니라 의무가 되고 만남은 기쁨이 아니라 피로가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관계에서 벗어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모든 관계를 끊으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그는 무엇을 권했을까요? 바로 고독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게 있습니다. 고독과 고립은 전혀 다릅니다. 고립은 외롭고 쓸쓸한 것입니다. 세상과 단절되어 아무도 나를 모르고 나도 아무도 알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혼자 남겨진 느낌, 버려진 느낌, 세상으로부터 잊힌 느낌. 이것이 고립입니다. 반면 고독은 스스로 선택한 혼자 있음입니다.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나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입니다. 고립이 강요된 외로움이라면 고독은 선택된 자유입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한 고독은 타인의 기대와 시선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기쁘게 하기 위해 애쓰지 않아도 되고 누군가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아도 되는 시간. 그 안에서 우리는 비로소 나 자신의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지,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내가 진짜 소중히 여기는 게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고독은 나를 발견하는 시간입니다. 타인의 욕망이 아닌 나의 욕망을, 타인의 가치가 아닌 나의 가치를 찾는 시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가 줄어드는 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젊었을 땐 많은 사람을 만나고 넓은 인맥을 유지하는 게 중요해 보였습니다. 사회생활을 위해서, 성공을 위해서, 외로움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우리는 깨닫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니라 깊이라는 것을. 피상적인 관계 열 개보다 진심 어린 관계 하나가 훨씬 소중하다는 것을. 그래서 자연스럽게 불필요한 만남을 줄이고 진짜 소중한 사람들에게 집중하게 됩니다. 이건 실패가 아닙니다. 오히려 성숙입니다. 쇼펜하우어의 말처럼 우리는 이제 타인의 기준이 아닌 나의 기준으로 관계를 선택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고 진짜 의미 있는 곳에 쓸 줄 아는 지혜를 얻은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모든 관계를 다 붙잡으려 했다면 이제는 놓아야 할 것과 붙잡아야 할 것을 구분할 줄 압니다. 이것이 바로 나이 듦의 선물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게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사람을 완전히 끊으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말한 건 거리 조절입니다. 그는 유명한 고슴도치의 비유를 남겼습니다. 추운 겨울날 고슴도치들은 서로 따뜻함을 나누려 가까이 다가갑니다. 하지만 너무 가까워지면 서로의 가시에 찔려 아픕니다. 그래서 적당한 거리를 찾아 유지합니다. 서로를 따뜻하게 해주면서도 상처받지 않을 만큼의 거리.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도 정확히 이렇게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너무 가까이 다가가 상대의 모든 것을 알려 하지 말 것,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지 말 것, 그리고 너무 많은 것을 주려 하지도 말 것. 적당한 거리 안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각자의 영역을 인정하는 것, 이것이 건강한 관계의 비결입니다. 우리는 종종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상대에게 너무 깊이 들어가려 합니다. 모든 것을 알고 싶어 하고 모든 것을 함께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진짜 사랑은 거리를 지킬 줄 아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기 우리 삶에서 이 지혜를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먼저 모든 관계를 다 유지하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나를 피곤하게 만드는 관계라면 조용히 거리를 두어도 괜찮습니다. 죄책감을 느낄 필요가 없습니다. 나를 지키는 일이 이기적인 게 아니니까요. 오히려 나를 잘 지켜야 남은 관계에서도 진심을 낼 수 있습니다. 둘째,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시간은 외로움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책을 읽고 산책하고 생각하고 그저 조용히 앉아있는 시간, 그 안에서 우리는 다시 나 자신이 됩니다. 타인의 목소리가 아닌 내 안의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발견합니다. 셋째, 남아있는 관계는 더 소중히 여기세요. 숫자를 줄인 만큼 남은 관계에 더 깊이 집중할 수 있습니다. 형식적인 인사가 아니라 진심 어린 대화를, 의무적인 만남이 아니라 기쁨이 되는 만남을, 그렇게 관계의 질을 높여가는 겁니다. 적은 관계일수록 한 사람 한 사람이 더 소중해집니다. 넷째, 관계에서 최소한의 기준을 세우세요. 나를 존중하지 않는 관계, 일방적으로 소모만 시키는 관계, 만날 때마다 기운을 빼앗아가는 관계라면 과감히 정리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한 것처럼 나쁜 관계보다는 고독이 훨씬 낫습니다. 외로움이 두려워 나쁜 관계를 붙잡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라고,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라고, 그리고 나 자신과 화해하라고. 이것은 냉소가 아닙니다. 오히려 깊은 자기 사랑입니다. 나를 지킬 줄 아는 사람만이 타인도 제대로 사랑할 수 있으니까요. 나를 비워가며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의존입니다. 나이 든다는 건 관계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관계를 선택할 줄 아는 것입니다. 외로움이 아니라 고독을 즐길 줄 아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우리의 삶도 그렇게 조용히 깊어지고 있는 건 아닐까요? 숫자는 줄었지만 깊이는 더해지고 있는 건 아닐까요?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안에서 우리는 비로소 우리 자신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 만남이 다른 모든 관계의 출발점이 됩니다. 지금 여기 삶을 읽다. 오늘은 쇼펜하우어와 함께 인간관계와 고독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삶의 지혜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이 쇼펜하우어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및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쇼펜하우어가 말한 인생 후반에 필요한 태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